안녕하세요, 무집아재 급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면서
마산 중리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굴짬뽕이 맛있다 했는데 찬바람 불면 와야지 해서 제가 킵 해놨던 곳인데 요즘 좀 찬바람 불고 추워가지고 굴이 또 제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굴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내서 3개고요. 아, 여기 주차할대가 살벌하네. 대충 길가에 좀 대고 앞에는 주차할대가 한두 대 있는 것 같은데 운이 좋아야 될 수 있고, 오늘 방문할 곳은 대흥관이고요.
여긴 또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들어가 보이시다. 점심시간 지나서 방문했더니 한산하네. 테이블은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는데 안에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네.
굴짬뽕은 겨울에만 합니까? 사계절 다 굴이 들어가야?
네.
아,
메뉴는 딱 식사 종류만 가능했고요. 2인 세트도 좋지만 1인 세트까지 있는 거 나이스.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단무지하고 양파, 대흥관 짬뽕 8,000원. 대충 봐도 국물이 묵직하이. 뭐 근데 굴은 안 보이노? 대흥관 짜장면 7,000원. 동네 짜장면 치고 가격은 좀 있는 편이네.
카메라 세팅하고 있는데 벌써 나와가지고 마음이 급하네. 여기는 몇 년 됐습니까, 사장님?
25년째.
25년째. 아, 노포 중국집 여기서 25년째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흥관이고요. 근데 우리 시청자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굴짬뽕이 맛있다 했는데 그때 제가 추천받았을 때가 여름이어가지고 겨울에 와야지 해서 오늘 왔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놀아요.
일주일에 두 번예?
예.
그럼 뭐 무슨 요일 무슨 요일 쉬시는데?
대부분 월목인데 네이버에 들어가면 나와 있어요.
월목에 희한하게 쉬시네. 굴짬뽕이라고 메뉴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짬뽕에 굴이 좀 여유 있게 들어가 있다. 겨울 한정으로 굴짬뽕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사시사철 짬뽕을 하는데 뭐 그게 굴이 좀 들어간다.
굴 들어가 있고 새우 들어가 있고 뭐 목이버섯, 콩합도 들어가 있고 굴 사이즈들이 두툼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국물 이렇게.
쫀득하면서 약간 쫄깃한 그런 딱 짬뽕 식감입니다. 간짜장을 먹을까 볶음밥 먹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니까 사장님이 그냥 짜장면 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항상 볶음밥이나 간짜장을 시키는데 짜장면을 강력하게 추천하셔가지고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어느 타이밍에 짜장면을 먹고 어느 타이밍에 짬뽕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짬뽕이 빨리 보니까.
짬뽕은 가격을 안 받네. 8,000원이요. 8,000원 괜찮다. 영혼 없는 대왕 오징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굴이 들어가 있으니까. 비비놔야 되겠다. 짜장 소스가 진짜 느리하게. 요 밥에 싹 올려가 싹 비비면 진짜 맛있겠다. 와, 짱 맛있다. 짱이 고기 풍미가 많이 나면서 윤희 짜장 특유의 그 고소한 맛이잖아요. 짱이 맛있는데. 근데 노포인데 옛날 짜장면 맛은 아니에요. 이 소스는 아주 밥 비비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윤희 짜장 맛있었을 때는 마산역 앞에 홍원이 옛날에 윤희 짜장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굴풍도 잘 느끼시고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국물이 제대로 굴맛이 배어 있습니다. 와, 묵직하게 누가 봐도 굴이 들어가 있다, 이게 딱 느껴집니다. 굴맛이 풍부해서 흔하게 맛볼 수 있는 짬뽕 국물 맛은 아니다. 굴 백짬뽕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하고 좀 결이 살짝 좀 다른, 굴짬뽕의 하얀 국물은 참기름 한 살 배어가 있는데 이거는 얼큰하면서 구수한 그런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 계열은 아닙니다. 아시죠? 요즘에 한동안 중국집 영상 안 올렸습니다. 오랜만에 올려서 그런가 더 맛있네. 사장님 왜 추천해 주셨는지는 알겠습니다. 면은 짬뽕도 그렇고 짜장도 그렇고 이게 옛날에는 평균이었는데 요즘에 면들이 다 가늘어져 가지고 지금으로 따지면 살짝 좀 굵은 편입니다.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요즘 또 양파하고 또 곁들여 먹는 게 또 맛있더라고요. 또. 공기밥 하나만 주이소.
아, 예.
아, 짬뽕 국물이 맛있어서 밥은 좀 말아야 돼.
면은 다 끄집은데 건더기들이 야채가 아직 많습니다. 예. 밥을 말아라 이런 뜻 알겠습니까? 이 정도면은.
밥은 요거 안 말서.
다 드실 수 있어요.
예. 양이 작나. 두 개 보면 배불렀는데 보통 중국집 리뷰하면 메뉴 두 개 하거든요. 그 메뉴 두 개 하면 진짜 딱 배불러요. 근데 여기는 짜장면하고 짬뽕을 시킨데 약 공기밥 하나까지 먹어도 될 정도로 너무 맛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양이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짬뽕 양 보면 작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이 국물은 밥 말아야 된다, 이거는. 이제 안 말면 이 사장님 대한 예의가 아니지.
맛있습니다. 밥 말아도. 국물이 묵직하니까 아까 면에도 양념이 잘 배어가지고 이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밥도 잘 어울리네요. 기본은 띠포리나 뭐 멸치 육수 베이스에다가 굴향이 또 추가로 입혀지니까 맛이 훨씬 다채롭고, 굴이 제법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굴향 싫어하시는 분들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고, 굴국밥도 하나에 뭐 10,000원, 12,000원 이래 굴짬뽕 시키고 밥 말면 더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 와, 새우도 식감이 탱글탱글해서 중간중간 씹히는 식감이 있어가지고 맛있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소스도 찐득이하게 맛있겠더라고요. 요번에 싹싹 비비가 이렇게. 그렇지. 맛있네.
짜장밥에도 단무지지. 단무지 싹 올리가.
어, 조합 좋은데. 짜장밥에 짬뽕 국물. 맛있다. 짜장면만 먹거나 짬뽕만 먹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알 수 없는 조합입니다. 와, 짬뽕밥과 짜장밥 같이 먹으니까 이런 조합이 다 있는 싶지만 은근히 잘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홍합을 까서 나온 게, 홍합 주부기 주는 건 좋은데, 물론 거기 나름대로 장점이 있죠. 이렇게 발라 먹으면서 약간 설레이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홍합 살 볼간할 때 면이 다 불어가지고 그건 또 단점도 있거든요. 여기는 그래도 깔끔하게 홍합이 까져가 나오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25년 노포중식 대흥관이고요. 중국집은 많지만 똑같은 짬뽕 맛은 없다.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데 여기는 좀 더 보폭이 좀 더 크게 맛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굴향이 좀 더 비중이 많이 들어가지고, 또 그리고 요즘 또 굴이 제철이기도 하고 해서 요 시즌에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사장님이 짜장면 맛있습니다. 우리 집 짜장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짜장면을 먹었는데 <laughs> 맛있습니다. 이거 유니 짜장 스타일. 간 고기가 들어갔는데 고기가 제법 많이 들어가서 딱 먹었을 때 고기 풍미가 확 올라오면서 소스는 좀 짭조름하면서 달달무리하면서 딱 맛있는 짜장면 맛이었습니다. 짬뽕 국물도 진하고 짜장 소스도 좀 진하고 해서 고기밥 안 시킬 수가 없더라고요. 이 둘 조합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력이 되시면 꼭 이렇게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B급 영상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맛집 찾아다니고 있는데 우리 이럴 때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제철 앞에 장사없네요. 오늘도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끝까지 정억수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맛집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 영상 제작에 도움 주시는 멤버십 구독자님 감사합니다.